나이 들수록 친구는 줄고 관계는 복잡해집니다. 품격 있는 노후를 위해 미련 없이 정리해야 할 노년의 인간관계의 미니멀 법칙 세 가지. 에너지 도둑을 끊으세요. 만날 때마다 기를 빨아가는 관계, 부정적인 감정만 주는 사람은 내 마음의 평화를 해칩니다. 단호하게 거리를 두세요. 의무적인 관계에서 벗어나세요. 경조사 때문에, 예의 때문에 만나는 관계는 이제 그만. 즐겁지 않은 모임에 시간과 감정을 낭비할 필요 없습니다. 핵심 관계를 깊게 파세요. 수많은 얕은 관계보다 나를 진정으로 이해하고 지지해주는 소수의 진짜 친구에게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억하세요. 노년의 미니멀 관계는 외로움이 아닌 삶의 자유입니다. 관계 정리는 잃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소중한 시간과 마음의 평화를 되찾는 일입니다. 불필요한 무게를 내려놓을 때 비로소 나 홀로 온전한 삶의 주인으로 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오직 나를 위한 관계를 만들어 가세요.